전체 스킬! <laughs> 와! 야. 와! 자식이 말이야, 어? <laughs> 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자, 첫 상점인데 빙하 파괴자 절대영도 레전템 요거 먹고 시작합니다. 자, 절대영도 레전템 먹고 시작하고 보물 하나 뚫어놓고 전갑은 딱히 쓸데없을 것 같고요. 일단 이러고 넘어갑니다. 오, 술잔? 되게 뜬금없이 나오네. 어우, 술잔 터지는 거 봐. 요술 슬라임? 잠깐, 이거 바, 빙하 파괴자 어떻게든 복사해야 되잖아. 앞에 있는 템들 다 밀고 빙하 파괴자 일 번으로 옮긴 다음에 복사하면은, 야, 빙하 파괴자 두 개는 진짜 처음 들고 가본다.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한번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이 빌드를 말하는 건 아니겠지?
이 빌드를 말하는 건 아니겠지?
계급장 먹고 절대영도 미리 하나 뚫어놓고요. 여기서 결혼 반지까지 먹으면은 다 절대영도 맞춰지거든요. 솔직히 그렇게 이것도 뭐 엄청 큰 차이는 없을 텐데 일단 요렇게라도 찍고 가겠습니다. 일 스테이지 보스. 오오오 오, 강력해 강력해. 역시 절대영도 사 레벨 찍으니까 빙결 두 번 터지면서 추가될 들어가는 게 괜찮네. 클리어. 어, 아, 잠깐, 아크리치 빙결 있지 않나? 아, 빙크리치 가야 되나? 아크리치도 이 죽음의 한기라는 스킬에 빙결이 하나 붙어있긴 하거든요. 원래 <laughs> 계획은 연금술사를 들고 갈 계획이었으나 솔직히 아크리치 아무 때나 뜨는 거 아니잖아. 아크리치로 언제 절대영도 빌드 해보겠어. 절대영도 아크리치 한번 <laughs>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술사는 나중에 다시 하자.
자, 마순장. 마순장까지 먹어주겠습니다. 마순장까지 먹어줍니다. 사보물이 아직도 안 맞춰지긴 했는데 괜찮다.
이게 빙결이 저 죽음의 한기 스킬이 다 시전되고 나서 터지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긴 해도 나중에 템 잘 맞추고 이러면은 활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빌드를 계속 맞춰보겠습니다. 그리고 아크리치가 전체 스킬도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전체 스킬! 저게 범위도 넓고 나중에 보면은 데미지도 꽤 괜찮습니다. 역시 태생 레전더리답게 강력해. 용조? 여명? 괜찮은데? 여명작은 이미 슬라임 복사했지. 근데 먹을까? 달의 반지만 나오면은 저거 나쁘지 않은데? 술잔 버려. 와, 빙결 터지면 쎄 진짜. 좋은데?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한기 터지면서 빙결 걸고 추가 딜 들어가고요. 아, 도적을 좀 조심해야 돼. <laughs> 중간중간 빙결 걸리는 거 봐. 오케이, 빙결 좋아요. 어호. 어, 도쌍. 아, 아처 나왔으면은 씨, 바로 바꿔먹는 건데 아깝다. 그리고 여기서 울프 사냥 들고 가자. 자, 울프 유니크 각성해서 사냥 스킬까지 얻고 이러고 넘어갑니다. 레전 상자 뭔데? 와, 황마호까지 떠버린다 초반에? 시작 너무 좋은데요? 어... 시작 너무 좋은데? 마법사의 목걸이 버려. 어? 나이아스 이거 빙결? 자, 나이아스 빙결 컨셉에 맞게 요거 한번 오랜만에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향로도 어, 향로도 먹어서 사범을 찍어주고요. 체력도 먹어야지. 체력도 먹고 보이지 않는 거 먹어주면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먹으려면 절대영도 사 레벨을 잠깐 놔줘야겠네요. 보물은 또 유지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맞추고 일단 넘어갑니다.
어, 나이아스 괜찮네. 저게 터지면서 빙결 거니까 쿨만 좀 짧으면은 맵 클리어용으로 대박이겠는데? 레이아나 자매 빠르게 잡아보자구. 들어와 들어와. 일 대일로 들어와. 왔다. 어, 벌써 반피 이상 까긴 했네. 또 빙결 걸리고. 와, 빨라 빨라. 우와. 어어어어, 아, 빙결 타이밍 뭐야? 어, 무서워. 어우! 아, 부활 빠졌어. 아, 이런 제기랄. 하하. 괜찮아. 어차피 수은심장 들고 갈 거니까. 일단 수은심장 들고요. 검정공포증? 아, 살짝 늦게 나오긴 했는데 지금 들어도 꽤 나쁘진 않을 수도 있어. 그래도 백몇 프로 챙길 수도 있으니까 아마 검정공포증까지 들고 이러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아, 딜을 좀 더 올려야겠다 이거. 근데 그러면은 서리마녀 스태프를 먹어야죠. 어, 먹어야 되는데 보물을 여기서 이제 빼자. 보물 좀 일찍 빼는 것 같기도 한데 보물 여기서 빼고 이대로 넘어가 볼게요. 절대형도 사 레벨 다시 맞췄습니다. 일단 빙결 걸리면은 폭딜 들어가긴 해. 이거 봐. 좋았어. 이게 이렇게 영혼 약탈로 스택 십 스택까지 쌓아주면은 마법 공격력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폭되거든요. 저게 증가가 아니라 증폭이라서 그 증가 수치가 그냥 넘사벽입니다.
오호호호. 어, 센데? 와! 좋은데? 아니, 저, 저, 저 정수 진짜 잘 가져왔다. 이게 빙결 걸고 안 걸고 차이가 커가지고 진짜 잘 가져왔는데요? 삼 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겁나 세다. 저 정수 진짜 빙결 빌드 할 때 너무 좋은데? 클리어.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쿨감 공속 올리고 갑니다. 자, 백 퍼센트 올려주고 넘어가요. 오! 전체 스킬 맛이 어때? <laughs> 쨍그랑 쨍그랑. 전승자의 돌? 요거 하나 먹어둘까? 음, 전승자의 돌도 하나 먹어두자. 좋아. 자, 이런 맵에서 또 저 나이어스 괜찮을 것 같거든요? 순삭. 뒤틀린 여신 키메라 가보자고. 이번에도 강력한 모습 나올지. 와! 자, 이런 데서 또 어, 나이아스 개좋아. 아니, 제가 보니까 이 나이아스 쓰고 전체 스킬 쓰면은 저 동시에 나이아스 다 터지거든요? 그러면서 폭딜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이야. 아, 석상은 빙결 안 걸려서 안 잡혔네. 석상은 저 상태 이상 효과가 있죠. 오케이. 도적 나오는 줄 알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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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말이야. 어? 방패로 막고 있어. 아, 또 석상이다. 얘네 절대영도 안 걸려가지고 순수 그냥 데미지로 잡아야 돼. <laughs> 와, 이 콤보가 미쳤어. 나이아스 쓰고 이거 전체 스킬. 울부짖는 알 하나 안 주니? 안 주네. 아, 가지. 가지를 먹을까 차라리? 가래반지 안 뜰 것 같지 않아요? 가래반지 안 뜰 것 같아. 어. 여명 애매하니까 여명 버리고 가지 한번 들어가보자. 콤보! 어? 가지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가지 가지. 가지들 삼천? 어, 괜찮은데? 요하나. 아, 여기도 절대영도 안 걸려가지고 그냥 깡딜로 잡아야 되죠. 이것만 봐도 절대영도 차이가 좀 큰 거를 알 수가 있네. 간다잉? <laughs> 너는 임마 절대영도 걸리잖아. 일단 수완가 다 찍어주고요. 그리고 예견된 고통 아니면은 짧은 손? 짧은 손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짧은 손 가자. 증폭을 챙겨줄게요. 가자. 최대한 붙어서 때리면 되지. 그리고 공격력 재단.
백 퍼센트 다 받쳐줬고 체력도 이 정도 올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울프 레전더리까지. 좋다. 이대로 가자. 딱히 뭐 바꿀 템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무뼈? 마순장이냐 무뼈냐. 잠깐, 막판에 무뼈 하나 뜨네요. 무뼈 들고 가자. 정수랑 봉이는 두 번째 패턴에서 쓰자. 가자. 우와! 오, oh my god. 이게 뭔 딜임? 정수랑 봉인도 안 썼는데. 클리어. 자, 근데 여기서 개조된 절대영도, 절대영도 각성까지 해주면은 얼마나 강력해질라나 기대가 됩니다. 자, 개조까지 한 절대영도 과연 어떨지. 와, 미쳤다. 개센데? 그냥 가서 들어가자. 와, 얘는 좀 단단하네 그래도. 두 번째 패턴이라 그런지. 잡혀! 거의 다 잡았는데요? 아, 좀 피해. 나이스. 오, 위기였다. 어우, 시겁했잖아. 이거는 뭐 당연히 경골이죠. 경골 들고 간다잉. 알렉산더 녀석 살살 녹여주겠어. 분살이구만 이 자식. 얼음처럼 살살 녹아버리잖아.
경골까지 든 빙결 아크리치는 아무도 막지 못해. 와! 극딜기 써버리니까 그냥 끝나버리잖아. 야! <laughs> 저 가요. 아, 아, 잘못 나갔다. 아, 잠깐. 아, 이씨. 아, 큰일 났다. 아, 멋있게 깨려다가. 아, 이 패턴 안 볼 수 있었는데. 어우, 시겁했네. 이 녀석 한방 컷이지. 어디 갔음? 클리어. 빙결 아크리치 성공. 빙결 아크리치 성공시킬 수 있을지 몰랐는데 템 맞춰지고 막상 해보니까 꽤 강력했습니다. 다음번에 진짜 연금술사로 할게요. 좋았다 아크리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